안녕하세요. 가톨릭 어린이 성가 이백사십칠 번 하느님의 어린 양입니다. 이 곡에서는 마지막 단의 네 마디를 전주로 하였습니다. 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멜로디 선율 라인을 보면 이렇게 두 마디에서 두 번째 마디가 당김음이죠. 그 다음에 보면 여기는 첫 번째 마디가 당김음이에요. 그죠? 그 다음 여기도 첫 번째 마디가 당김음. 네, 그래서 이 당김음과 또 정박자가 나오는 것이 한 번은 당김음, 한 번은 정박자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요. 좀 까다롭거든요. 그래서 그것을 조금 어, 연습을 해주시고 거기에 비해서 왼손은 계속 정박으로 나오고 있으니까요. 그 왼손의 정박의 반주에 맞춰서 어, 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네, 그 다음 네, 당김음이 들리죠? 그 다음도 할 때 당김음. 네, 요렇게 요 음, 반주가 굉장히 매력이 있죠. 그래서 그거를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